2023년 1월 18일 후엠아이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시간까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있음이 기적이고 또 기회가 되었습니다. 어제 떠난 이에게 그토록 간절한 내일이 저의 오늘이 되었습니다. 추억의 시간, 추억의 공간을 정리하며 지난 시간을 떠올려 봅니다. 하나님, 사람은 돈으로 살 수 없는 행복이 참 많습니다. 집은 돈으로 살 수 있지만 가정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아버지, 세상에 좋은 사람들과 소통하며 기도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최고의 선물인 것 같습니다. 소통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가슴에 와 닿는지 요즘은 하나님과 기도할 수 있는 이 소통의 시간 역시 저에게 최고의 선물입니다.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, 말씀을 알지 못했다면 매 순간 계속해서 무너지고 다시 일어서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모든 생명의 주권은 아버지께 있다는 것을 알기에 살아있는 동안 최선을 다하여 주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. 그리고 주님이 부르실 때에 당당하게 달려가기 원합니다. 주님, 우선순위를 잃지 않게 하시고 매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. 하나님, 그동안 제 생각과 제 의로 살았던 시간을 회개하오니 이제 제 속사람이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어느 순간에도 낙담하지 아니하고 감사의 제목을 찾는 딸이 되고 싶습니다. 하나님, 그동안 믿음의 방패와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버지께 달려갑니다. 이제 저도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, 사람에게, 이웃에게 잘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께 잘하는 것임을, 그래서 사랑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 것도 조금씩 배워갑니다. 하나님, 행동하는 딸이 되기 원합니다. 늘 저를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